1, 2, 3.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그토록 소장해보고 싶었던 모델, 바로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모델 한번 데려와봤습니다. 솔직히 예전에 핫휠 제품으로 블랙 색상을 한번 소장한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후에이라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블랙 색상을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번에는 이런 매력적인 보라색이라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이번 모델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퍼플 색상이라 저도 솔직히 많은 기대가 되는 모델이네요. 그래서 일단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차 스펙을 설명해드리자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예전에 나왔던 파가니 존다의 후속 모델이에요. 예전에 나왔던 파가니 존다의 후속 모델이다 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예전에 존다랑 좀 달라요. 물론 존다랑 엔진 방식은 똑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한 가지 다른 게 있다면 터보차저 과급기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전에 존다 모델 같은 경우는 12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썼다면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8기통 트윈 터보에 터보차저 과급기가 들어갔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도 어찌 보면 터보차저 과급기를 써준 그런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이 파가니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원래 파가니 회사가 설립되었을 때 당시에 벤츠를 되게 동경해서 벤츠 엔진을 공급받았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파가니 회사에서 독자적인 엔진을 만든 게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의 엔진을 공급받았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후에이라 로드스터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 퀄리티도 훌륭한데요. 이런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이나 뭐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마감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어요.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를 보시면 헤드램프 도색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인테이크 디테일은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사이드 미러가 없는 거예요. 예전 금형하고 똑같이 사이드 미러가 없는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후에이라 모델들 자체가 좀 사이드 미러가 없는 게 좀 아쉬웠어요. 예전에 핫휠 제품으로 소장했던 후에이라 쿠페 모델도 사이드 미러가 없었을 뿐더러 로드스터 초기 모델도 사이드 미러가 없었던 반면 이번에 새로 나왔던 모델마저도 사이드 미러가 없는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솔직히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사이드 미러가 있는 게 개인적으로 멋있다 생각하는데 좀 이 부분은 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좀 사이드 미러가 없는 건 개인적으로 아쉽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헤드램프 도색이라든가 외장재 퀄리티는 훌륭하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이런 측면부 이런 스포크 휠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 재현이 되어 있죠. 측면부 이런 스포크 휠 디테일이나 그리고 로드스터 모델만의 이런 유려한 바디 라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디 디테일도 훌륭한 것 같아요. 확실히 바디 디테일도 두고 봤을 때 상당히 로드스터만의 그 유려한 바디를 잘 재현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서 봐도 이런 스포크 휠이나 로드스터만의 유려한 바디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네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이나 그리고 리어 디퓨저도 훌륭하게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로드스터 모델이라 이렇게 내부를 볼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후에이라 로드스터 모델이라 이렇게 내부를 볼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나쁘진 않아요. 좀 핫휠이라 그렇게 내부 마감에 대해서는 기대를 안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잘 나온 것 같다 생각해요. 예전 핫휠에 비해서 확실히 오픈카 모델인 만큼 내부를 많이 신경 써준 게 보인다. 이런 실내 인테리어라든가 기어 노브, 그리고 스티어링까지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줬을 뿐더러, 그리고 시트 디테일도 훌륭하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핫휠만의 그 매력을 잘 살려줬어요. 이런 핫휠만의 스포티한 디자인이나 스포티한 라인, 그리고 확실히 헤드램프 도색 퀄리티, 테일 램프 도색 퀄리티도 훌륭했을 뿐더러, 그리고 후면부의 머플러 팁이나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잘 재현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로드스터 모델이라 내부를 볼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이지 않나 싶어요. 확실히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로드스터 모델답게 내부를 볼 수 있다는 점이 확연하게 매력적인 포인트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파가니 후에이라 로드스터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